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칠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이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졸부의 정보방에서 솔라나 코인 타점 약 이만 팔천 원 부근에 잡아드렸습니다. 날짜 잘 보세요. 칠월 십이일 이틀 전입니다. 솔라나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현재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도 단기 상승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수익률 직접 보세요. 이외에도 이더리움 웨이브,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이캐시까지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졸부의 정보방 영상 본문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요. 폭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전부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비싼 돈 내고 유료 코인 리딩방에 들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물론 아닌 곳도 있겠지만 그런 유료방들은 보통 사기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졸부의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곳 편하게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장담컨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 가져온 코인은요, 바로 자, 리플입니다. 자, 리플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추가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모르겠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고정 댓글 링크나 댓글로 질문 주시면 직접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리플 바로 어제 말씀드린 대로 대폭등 나와 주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육백십이 원에서 천백이십오 원까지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주었는데, 중요한 건 리플의 폭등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어제 나와준 리플의 상승이 가지는 의미는 매우 큽니다. 첫 번째로, 자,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 이날 찍어준 고점 이후로 리플의 고점은 계속적으로 낮아졌습니다. 특히 바로 저번 달, 자, 유월의 고점은 큰 폭으로 낮아지기 시작했죠. 그런데 동시에 리플의 저점은 올해 들어 계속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저점은 상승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고점은 낮아져도. 즉 이게 뭐냐면 삼각 수렴 패턴인 건데, 패턴이 아주 길게 유지되다 보니 그만큼 해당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변동이 나올 것이란 것만큼은 확실했던 겁니다. 근데 이렇게 상승으로 나와주게 된 것이죠. 두 번째로 바로 이 부분 칠백팔십 원 부분에 리플은 과거부터 두터운 매물대가 존재했습니다. 보이시나요? 때문에 이 칠백팔십 원 요 부분이 아주 강력한 저항대였는데 이번 상승으로 이 저항이 완벽하게 돌파가 된 겁니다. 즉 리플은 어제 상승으로 일 년 넘게 이어지던 긴 패턴의 결말을 폭등으로 마무리 지은 동시에 가장 두터운 이 저항대마저도 돌파를 해준 겁니다. 리플은 과거 이십일 년도에도 현재와 매우 유사하게 삼각 수렴이 길게 이어지다가 상방으로 방향이 결정되면서 주요 저항대를 돌파해준 후 폭등이 어떻게 됐죠? 연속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사백 원 부근에서부터 이천오백 원까지 폭등했던 기록이 있죠. 다시 현재 차트로 와서 보면요, 현재 차트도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역대급 기회라는 거죠. 그러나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단순히 영상만 보고 투자에 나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때문에 졸부의 소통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면서 이 리플과 같이 상승을 앞둔 코인들의 타점을 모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 위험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면서 더욱 안전한 투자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